안녕하세요. 뽀샤시 정원입니다. 아유, 이 완연한 봄이 와서요. 우리 제라늄들이 계절이 왔네요. 아우, 이렇게 예쁘게 이렇게 피어 있습니다. 2중, 3중으로 이렇게 피어가지고 있네요. 이거 보세요. 이 친구는 누구냐면 SW 부케입니다. 이렇게 예쁘게 피어 있네요. 이렇게. 아, 너무 예뻐요. 그리고 이 친구는 또 누구인가요? 이 친구는 빛과 열입니다. 빛과 열. 이렇게 예쁘게 피어 있습니다. 이렇게 아주 요즘 우리 제라늄 철입니다. 최고 좋은 철이에요. 조금 더 지나면 더우면 우리 제라늄들이 힘들어지는데요. 지금이 제일 좋은 철입니다. 이 친구는 지니 헌트예요. 지니 헌트. 이렇게 지니 헌트가 바글바글 이렇게 여러 꽃이 이렇게 피어 있습니다. 이거 보세요. 너무너무 예쁘죠? 이렇게 아우, 이렇게 예쁩니다. 우리 지니 헌트가. 아우, 보세요. 아유, 우리 꽃들이 제라늄들이 이렇게 예쁩니다. 또 여기 요 친구는 조을 나르샤. 이 친구는 조을 나르샤예요. 이 친구는 조을 나르샤예요. 조을 나르샤인데요. 아직 덜 피워갔는데 조금 더 활짝 피우면 너무 예쁘겠죠? 이 친구가 조을 나르샤입니다. 그리고 이 친구는 누구인지 아직 꽃이 덜 폈는데요. 그리고 요 너머 보세요. 요 너머 조피아 퍼플이 엄마가 이렇게 예쁘게 피었네요. 아유, 너무 예쁘게 이렇게 피었죠? 이 친구가 리갈 제라늄입니다. 리갈 제라늄 조피아 퍼프입니다. 이 친구 이렇게 예쁘게 폈네요. 너무 예쁘게 폈죠? 그리고 여기는 너무 복잡해.
여기는 너무 밑에가 창가에 밑에가 있어서 제대로 찍을 수도 없습니다. 이거 보세요. 이렇게 마담 티보가 이렇게 이중으로 이 두 가지 색깔을 이렇게 피우잖아요. 이 친구하고 이 친구하고 같은 마담 티보가 한 나무에서 이렇게 두 개가 자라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 밑에 이 친구는 아유 보이질 않네요. 저 속에 있어서. 아유 이렇게 많이 피어 있네요. 이쪽으로 아유 이렇게 많이 폈습니다. 여기는 또 우리 여기는 웨딩드레스 AY가 이렇게 색깔이 이렇게 예쁘게 흰 색깔에다가 벌그레한 색깔이 이렇게 있어서 이렇게 예쁘답니다. 이렇게 주렁주렁 펴 있습니다. 웨딩드레스 AY도 한 나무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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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꽃이 펴 있답니다. 저희는 나무들이 다 대품이라서 이렇게 여러 송이가 펴 있고 꽃이 나무가 이렇게 다 크답니다. 그리고 보세요. 이렇게 나무가 이렇게 다 커요. 저희 집에는. 아우 그리고요 우리 집 데니스도 이렇게 무성하게 주렁주렁 꽃이 이렇게 매달려 있습니다. 이거 보세요. 여기 아우 이렇게 예쁩니다. 데니스가 이렇게 예쁘죠? 이렇게. 그리고 요 친구가 아유 요 친구가 향이 참 좋아요. 이 친구가 이름이 누구이더라? 구문초예요. 구문초. 이 친구가 구문초인데요. 세상에 이 친구가 구문초예요. 구문초. 이 친구 구문초. 근데 엄청 이파리만 커나가더라고요. 그래서 어느 날 꽃이 이렇게 이렇게 예쁘게 폈습니다. 이 구문초입니다. 이 친구 우리 구독자이신 분이 어느 분이 이 친구 꽃 피우면 보여달라고 <laughs> 꼭 말씀하셨거든요. 이 친구는 구문초 꽃이랍니다. 이게 구문초 꽃이 요렇게 핍니다. 요렇게 구문초 꽃이 펴 있습니다. 요 구문초는요, 요 이파리 향이 너무 좋아요. 이 이파리 향이요. 요 이파리, 요 향이 엄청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창가에 숨어서 저쪽을 바라보고 있는 친구, 이 친구들 보세요. 이 친구, 아유, 여기서 이렇게 저쪽에 숨어서 이렇게 피고 있습니다. 이렇게, 아유 세상에, 이렇게 숨어서 저 창가에 보려고 앞으로 이렇게 나와 있는 건데요. 제가 손으로 이렇게 다시 뺐답니다. 여기는 아사르나스 티루. <coughs> 아유, 이 친구도 예쁘죠. 저희 연잎베고니아, 아우, 저는 이 연잎베고니아가요, 이파리만 이렇게 무성했는데 이렇게 꽃이 이렇게 벚꽃처럼 이렇게 예쁘게 피워서요. 너무너무 예쁩니다. 이 연잎베고니아가요, 세상에 이렇게 예쁘게 폈습니다. 저는 연잎베고니아가 이렇게 예쁠 거를 몰랐답니다. 너무 예쁘죠? 벚꽃처럼 이렇게 많이 폈습니다. 연잎베고니아가요, 너무 예쁘답니다. 이거 보세요. 세상에 이렇게 예뻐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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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잎베고니아가 세상에 이렇게 예쁩니다. 여러분도 연잎베고니아 한번 키워보십시오. 상상외로 너무 예쁩니다. 이렇게, 그쵸? 너무너무 예뻐요. 이렇게, 세상에 이렇게 예쁩니다. 연잎베고니아가. 그리고 요 위에 요 친구들 보세요. 이렇게 세상에 여기서 이렇게 피우는데요. 나무가 너무 예쁘게 이렇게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 여기 작은 화분에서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여기서 이렇게 피우고 있습니다. 너무 예쁘죠? 아유, 그리고 그 옆에 요 친구 좀 보세요. 요 친구, 요 친구 보세요. 요 친구, 요 친구 너무너무 예쁩니다. 요 친구, 제가 요 친구가 나무가 작았는데 이렇게 이렇게 컸답니다. 이 친구가 너무너무 예쁘죠? 보세요. 꽃이 이렇게 예쁠 수가 없습니다. 아, 요 친구 보세요. 요 친구. 제가 요 친구를 우리 저기 밖에 보면은 저희 재활용장이 있습니다. 여기에 버려져 있더라고요, 이 친구를. 그런데 이 친구가 요 이파리만 있었습니다. 이파리만 여기 이런 이파리만 있었는데 아무리 생각해도 이 친구가 꽃일 것 같아요. 제가 이 친구 꽃이 아닐까 싶어서 밖에다 누가 버리신 거를 제가 데려왔습니다. 데려와서 정성껏 제가 요 꽃을 피우게 하기 위해서 갖고 왔습니다. 지난 가을에 버린 아이를 데려왔는데요. 근데 요렇게 예쁘게 요렇게 꽃이 피었답니다. 너무너무 예쁘죠? 제가 이 친구 이름을 제가 인터넷으로 찾아보았는데요. 제가 적어 놓았습니다. 영상 편집 때 무슨 꽃인지 올려드릴게요. 너무너무 예쁘죠? 이 친구를 제가 정성껏 키워서 이렇게 키웠답니다. 너무 예쁘죠? 그리고 여기에 리갈 제라늄인데요. 이 친구 어렵게 제가 또 데려왔습니다. 너무 예쁘죠? 이 친구도 이름이 저기 있는데 제가 영상 편집 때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여기가 지금 제가 서 있는 곳에서 창가에 멀리 있어서 <laughs> 이름을 기억을 못하고 저기 적어놓은 거 보고 편집 때 보여드리겠습니다. 너무너무 예쁘죠? 이 꽃도 참 예쁘답니다. 이 친구가 리갈 제라늄인데요. 이 친구가 데려오기가 참 어려웠던 아이를 어렵게 데려왔답니다. 그리고 <laughs> 이 친구 보세요. 이 친구도 리갈 제라늄이에요. 리갈 제라늄인데 엄청 컸었던 건데 작년에 제가 이 친구 엄마를 보낼 뻔 했는데 어떻게 겨우 살려서 여기다가 이렇게 키워서 여기다가 삽목해 가지고 요만큼 이렇게 예쁘게 컸답니다. 이거 보세요. 너무 예쁘죠? 이렇게 꽃이 이렇게 폈습니다. 아, 제가 리갈 제라늄에 요즘에 너무 재미있어요. 너무 예뻐서요. 이 친구 엄마가 사실은 여기 있습니다. 여기 있는데 가지치기를 해서 지금 겨우 살려내서 지금 요만큼 지금 커가고 있습니다. 이 친구가 저 친구 엄마입니다. 그리고 여기 리갈 제라늄 보세요. 너무너무 예쁘게 폈어요, 요즘에. 아, 세상에. 이거 보세요. 바글바글 피었답니다. 아주 한창 피었습니다. 이렇게 한창. 앞으로 봐도 뒤로 봐도 이거 보세요. 너무너무 예쁘죠? 이렇게 앞으로 봐도 뒤로 봐도 이렇게 예쁘답니다. 이 친구 화분도 대단하게 큽니다. 여기 보세요. 이렇게 큰데요. 화분이 이렇게 크거든요. 이렇게 큰데요. 여기서 나무가 이렇게 보세요. 상당히 나무들이 고목입니다. 근데 이렇게 예쁘게 폈습니다. 세상에, 이거 보세요. 이렇게 바글바글 폈답니다. 이렇게. 그리고 그 옆에 여기서도 또 피우기 시작해요. 여기서도. 이거 보세요. 너무 예쁘죠? 이 친구는 또, 이 친구 보세요. 이 친구는 외목대입니다. 이렇게 피우고 있습니다. 너무 예쁘죠? 아, 세상에. 이렇게 예쁘게 피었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뽀샤시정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